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역마을 참을 보겠습니다. 계단참에서 참이 됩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계단참을 긴 층층대 중간에 마련된 폭이 넓은 장소로 보고 있습니다. 계단참과 같은 말은 층계참이라고 합니다. 층층대는 돌이나 나무로 여러 층으로 단을 쌓아서 오르내릴 수 있게 만든 설비를 말합니다. 빙빙 돌아가면서 만든 것을 나사층층대 또는 나선 층층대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역마을 참에서 역마을은 역참이 있는 마을을 말합니다. 이때 역참은 역마를 바꾸어 타던 곳입니다. 조선시대의 암행어사의 마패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 역마을 참을 보면 설립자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 점칠점 또는 점령할 점이 사용되어서 역마을 참이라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역참에서 참은 주요 도로에 25리마다 하나씩 두었다고 합니다. 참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역마을 참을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왼쪽 부분 설립자가 부수가 됩니다. 총 10획입니다. 그러면 역마을 참이 쓰인 말 살펴보겠습니다. 병참, 군사작전에 필요한 인원과 물자를 관리하고 보급하고 그리고 지원하는 병과를 말합니다. 참참, 각 역참 또는 일정한 동안을 두고 이따금 하는 것이죠. 숙참, 조선시대 중앙관리의 출장을 위해서 길 옆에 만들어 놓은 숙소를 말합니다. 숙참, 중참, 일을 하다가 중간에 쉬는 참입니다. 보통 간단한 식사나 술이 끼죠. 십오참, 보름을 말합니다. 음력 15일이죠. 그러면 오늘은 우리나라 한자 1급인 3500자 중에서 제가 아는 한자 혁신의 아시리즈 또는 암시리즈라고 하는 마지막 날입니다. 488번 영상 점점자, 흑암은 점 같아요. 흑암석은 얼룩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489번 노암가게는 어딘가요? 노암은 가게점. 490번 영상 문서첩, 건암회사 문서장부. 건암회사는 목에 수건을 두르고 일을 하죠. 수건건자가 있으니까요. 491번 영상 폐암은 조개가 붙은 암석, 붙일첩. 492번 영상 오늘 하는 한자입니다. 포암동네는 역마을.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역마을 참, 왼쪽에 설립자 그리고 총 10획입니다. 설립자, 저는 포로 봅니다.
한글 피읍이 보이죠? 그리고 위에 있는 거를 아래로 붙였다고 생각하고 포로 보고 있습니다. 1급 3500자를 마칠 때까지 설립자는 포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글 자음 이응이 있다고 보면 전체가 암처럼 보이죠. 그래서 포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포암. 그러면 발음하시기 전에 포암 동네는 역마을 참, 역마을입니다. 포암은 역마을 참. 발음해 보겠습니다. 포암, 포암, 역마을 참. 포암, 포암, 역마을 참. 포암, 포암, 역마을 참. 써보겠습니다. 설립자, 포, 암, 포암, 역마을 참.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